오늘은 아름다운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다 이 만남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만남이 있는 것과 반면에 또 우리를 파멸로 인도하는 만남도 있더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모세의 장인 이드로와 모세의 만남을 통해서 정말로 아름다운 만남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모세와 장인 이드로의 만남이 왜 아름다운 만남인가? 거기에는 복음이 전파되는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서로 즐겁게 노는 말로만 끝나게 된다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람을 붙인 그 결과를 낼 수가 없다고 하는 거죠. 유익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많은 대화가 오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여전히 문제투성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신 사람들 가운데 선한 일들이 생기지 않는다면 그 대화 속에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이 빠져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복되고 아름다운 만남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과 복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남이 되도록 하기 위해선 반드시 여러분들의 대화 속에 복음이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에게도요, 하나님 만났던 것들을 잘 얘기해 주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것들을 이야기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만남이, 여러분들의 행하는 모든 만남이 바로 아름다운 만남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모세와 장인 이드로의 만남이 왜 아름다운 만남이냐? 찬양이 있는 만남이었기 때문에 바로 아름다운 만남이었다는 거예요. 이드로는 이방 종교의 제사장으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그저 단지 하나의 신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다가 그 간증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이야말로 참 하나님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즉 이방 제사장이었던 이드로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부르며 찬양한 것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지존자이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만남들 중에서도 참으로 아름다운 만남은요, 바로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와 찬양이 드려지는 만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 비방하고 헐뜯고 자기 자랑하고 자기를 찬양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화가 우리의 대화 속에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모세와 이드로의 만남에 아름다운 만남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사랑과 신뢰가 있는 만남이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새 시대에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기 위해선 이와 같이 사랑과 신뢰로 묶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와 이드로도 마찬가지였어요. 서로가 사랑과 신뢰로 조언을 받아들이고 개혁을 받아들이고 변화를 받아들이고 함께 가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있었기에 바로 아름다운 만남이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저는 이 만남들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만남이 되기 위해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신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금란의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